여러분 안녕하세요. 우리 집 바로 앞에 또랑인데요. 너무 좋죠. 비가 많이 와갖고 고 박사님이 여기를 풀을 다 배발을 대서 이렇게 예뻐졌답니다. 저는 이곳에 책 한 권 들고 나와서 지금 바람도 시원하고 그늘져서 여기 책 읽으러 나왔어요. 코로나로 인해서 강의가 취소돼서 이렇게 지금 힐링하고 있답니다. 자, 발 담그고 있어요. 여러분, 물소리 들어보세요. 저희 집이 보여요. 바로 옆이에요.